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체력딘입니다. 오늘 한강으로 왔습니다. 푸시업 몇 종류 알려드릴 거예요. 운동해볼까요? 갑시다. 여러분, 푸시업 하기 전에 무조건 손목 스트레칭 해야 돼요. 첫 번째 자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손바닥 양쪽으로 대시고요. 천천히 오른쪽 갔다가 왼쪽으로 갈 거예요. 다음에 손바닥 이 방향으로 땅에 앞에서 대고 뒤로 앞으로 뒤로 세 번 하면 스트레칭 충분히 마무리할 거예요. 첫 번째 푸시업은 조금 어려워요. 제일 중요한 것은 천천히 하셔야 돼요. 푸시업 할 때 무조건 삼두근, 가슴, 그리고 등 운동입니다. 아랫등과 코어 긴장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. 첫 번째 자세가 손바닥 이렇게 땅에 대고 다음에 다리 뒤로 붙으세요. 푸시업 할 때 후회해야 할 점이 있어요. 이렇게 엉덩이 올라가면 no no no. 엉덩이 내려갈 때 이렇게 안 돼요. 허리 다쳐요. 푸시업 내려갈 때 오른다리부터 이렇게 아래쪽으로 당기면서 푸시업 하세요. 이렇게 왼다리, 오른다리 할 때에는 30초 정도 10번 하면 효과 있을 거예요. 이런 트위스트 푸시업 할 때 어깨, 삼두근, 복근, 아랫등, 가슴 다 자극을 시키고 있습니다. Tabletop 푸시업 보여드릴게요. 복근 운동 할 거예요. 푸시업 하면서 정말 힘들어요. 시작할 때 3인치, 4인치 정도 땅 위에 있어야 돼요. 계속 아래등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척추 똑바로, 그리고 시선 조금 앞으로 가야 돼요. 무릎 조금 위로 갔다가 팔꿈치 굽혀서 위로. 등 이렇게 틀립니다. 더 올라가면 안 돼요. 첫 번째 푸시업처럼 삼두근, 어깨, 가슴, 추가로 다리 근육에 자극을 시킬 거예요. 세 번째, 플라이어 푸시업이라고 합니다. 이건 조금 위험해요. 손목 다칠 수도 있고 아래등 긴장을 계속 유지해야 돼요. 안 하면 허리 아파 이런 소리 나올 수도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천천히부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먼저 손 이렇게, 다음에 푸시업 뒤로 2, 3, down.
And 천천히 뒤로. 그렇게 하면 조금 힘들고 유산소 운동입니다. 네 번째 마지막 푸시업 종류가 힌두 푸시업이라고 해요. 손목 어디예요? 어깨 바로 아래. 다리가 조금 위로, 다음에 엉덩이 위로. 이 자세 틀립니다. 한번 보세요. 이렇게부터 시작해야 돼요. 만약에 너무 힘들면 다리 조금 더 넓게 펴두고 이제 천천히 팔꿈치 굽히면서 머리 앞방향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가요. Downward dog처럼. 다음에 다시 팔꿈치 굽혀서 위로 가야 됩니다. 여러분, 오늘 푸시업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렸는데 만약에 더 열심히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하세요. 짱!